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윤미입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빈출 족보 마지막 단원에 해당하는 우리 확률과 통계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확률 같은 경우에는요, 문제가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 혹은 확률을 구하는 문제가 조금 이제 번갈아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한 회의 시험에서 경우의 수 확률 문제가 두 개가 다 같이 나오지는 않고요. 어떤 회에는 경우의 수 혹은 어떤 회에는 확률 이런 식으로 좀 나오게 되는데, 결국에 확률을 구할 때에도 여러분들 경우의 수를 통해서 확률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좀 경우의 수, 가지수 세는 것을 평소에 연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의 그 난이도를 쭉 보시면은요, 어려운 그러한 경우의 수를 구하, 구해야 하는, 좀 꼼꼼하게 세야 하는 그런 경우의 수는 나오지 않고 간단하게 그 가지수를 더하거나 혹은 곱해서, 그래봤자 이제 가지수가요, 뭐 열 가지 넘어가지는 잘 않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일일이 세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좀 비교적 간단한 수준의 그러한 난이도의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으니까요. 여기에 해당하는 그 내용들은 그 기출문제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를 우리 구십일 번부터 시작하시면 될 텐데요. 이천십오, 그 다음 문제 보시면 뭐 이천십육처럼 최근에도 계속 좀 자주 나오고 있는 그러한 문제 유형이에요. 음. 자, 네 개의 자음하고 두 개의 모음이 있는데 자음 하나, 모음 하나 이렇게 만나면 글자가 만들어지죠. 그 글자를 모두 몇 개를 만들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 그럼 자음에서 올 수 있는 경우가 이렇게 네 가지가 존재하고요. 모음은 이렇게 두 가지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네 가지하고 그 다음에 두 가지를 더해야 되는 상황인지 곱해야 되는 상황인지만 좀 판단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경우는 하나하나 동시에 끄집어내야 되는 거죠. 보통 동시에 그러한 사건이 발생할 때에는 곱하는 경우가 맞습니다. 자, 그래서 경우를 곱해서 총 여덟 가지의 글자를 만들 수가 있고요. 여덟 가지를 여러분 하나씩 다 만들어 보셔도 되죠. 니은과 아가 만나서 나, 니은과 다시 우가 만나서 누, 이런 식으로. 자, 리을에 대해서도요, 아와 우를 만들어 줄 수 있고요. 미음에 대해서도 아와 우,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의 그 각각 모음의 자음에 대해서 두 개의 모음씩 대칭이 될, 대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전체 여덟 가지의 경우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답은요, 이 번에 여덟 가지가 되겠죠.
보기를 보시더라도 보기에 나와 있는 그 경우의 수가요, 열두 가지가 최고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백 몇 가지 이런 식으로 많은 경우의 수가 나오는 것은 잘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 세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세보면서 또 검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구십이 번도 비슷한 유형의 문제예요. 그림과 같이 상의 세 가지하고 하의 두 가지죠. 자, 아까와 비교해보자면 아까는 자음 네 개, 모음 두 개, 그 두 개를 매칭시키는 건데 이번에는 그냥 옷으로만 바뀐 거죠. 글자가 아니라 옷으로 바뀌어서 위에 옷 세 가지, 아래 옷 두 가지. 그러면 짝지어서 입어야 되니까 세 가지, 두 가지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같이 입어야 하기 때문에 곱해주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섯 가지인 이 번의 답이 나오고요. 자, 이 여섯 가지를 하나씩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첫 번째 위에 옷에서 이 바지를 입을지 이 바지를 입을지 두 가지 경우가 생기고요. 이 두 번째 윗 옷에 대해서도 두 가지 생기고요. 얘에 대해서도 두 가지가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또 여섯 가지, 경우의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하나씩 세보면서 또 찾아주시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구십삼 번은요. 자, 확률 문제죠. 그런데 표가 주어져 있습니다. 전체 스무 명에 대해서 혈액형을 조사를 한 건데 A형이 일곱 명, B형이 여섯 명, 에이비가 세 명, O형이 네 명이에요. 그러면 이 중에 한 명을 임의로 선택을 했을 때 그 학생이 A형이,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건 이 부분이죠. 아닐 확률입니다. 자, 그럼 일단 문제를 풀기 전에요. A형일 확률을 한번 구해볼게요. A형이 될 확률은 전체 몇 명이냐면 스무 명 중에서 A형이 몇 명이냐면 일곱 명이죠. 그러면 이십분의 칠, 이게 바로 A형일 확률이에요. 자, 이십분의 칠이 보기 일 번에 있다고 해서 일 번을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요, A형이 아닐 확률. 자, 이것을 여사건의 확률이라고 용어가 있긴 하지만 용어 기억하실 필요 없고요. 전체 확률이 있어요. 전체 확률은 항상 합이 일입니다. 일. 자, 근데 이 중에 A형일 확률이 이십분의 칠이에요. 그럼 A형이 아닐 확률, 즉 B형이거나 에이비형이거나 O형일 확률은 전체 확률 일에서 요 A형일 확률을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머지 그것이 아닐 확률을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전체 확률 일에서 이십분의 칠을 빼게 되면 이십분의 이십에서 이십분의 칠을 빼는 거라서 이십분의 십사. 요게 바로 어, 십사가 아니라 십삼이, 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십분의 십삼. 요게 바로 A형이 아닐 확률이에요. A형일 확률은 이십분의 칠이고 아닐 확률은 이십분의 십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을 골라주셔야 돼요. 음. 자, 만약에 이렇게 일에서 빼지 않고는 어떻게 구하실 수 있냐면 전체 스무 명이 이렇게 네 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A형이 아니려면 여기 B형이나 에이비 혹은 O형일 확률이 되겠죠. 그래서 여섯 명, 세 명, 네 명 모두 더한 게 열세 명이에요. 이만큼이. 자, 그래서 이 열세 명에 대한 확률을 계산을 하시는 거죠. 이십분의 십삼. 이렇게 직접 계산을 하셔도 돼요. 일에서 그 A형일 확률을 빼지 않으셔도. 자, 확률 자체에서도 우리 경우의 수를 세는 부분이 있지만 얘는 이제 표에 그 도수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표를 보시고 전체 중에 그 특정한 거, 전체 중에 특정한 거. 자, 요렇게 찾아주시면 되죠. 자, 표를 가지고요. 하나만 더 연습을 해볼게요. 그렇다면 이 확률에서 에이비형일 확률을 한번 찾아볼게요. 에이비형일 확률은요. 전체 이십 명 중에 에이비형이 세 명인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에이비형이 아닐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아닐 확률은 즉 나머지 A거나 B이거나 O이거나 그러면 나머지 A, B, O를 다 더해서 이십분의 얼마 이렇게 계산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처럼 일에서 빼주시는 거죠. 자, 이십 명 중에 세 명이 에이비형이면 에이비형이 아닐 애들은 이제 열일곱 명이 되겠죠. 스무 명에서 빼가지고 그래서 이십분의 십칠 이런 식으로 또 확률 연습해 보시면 되죠. 음. 자, 여러분들 뭐 B형일 확률, B형이 아닐 확률, O형일 확률, O형이 아닐 확률 다 표를 통해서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구십사 번 넘어가시면 자, 얘도 이제 경우의 수긴 해요. 우리 앞에 두 번의 문제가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였는데 어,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기 때문에 곱해서 경우의 수를 좀 계산을 했었어요. 자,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이 소설 네 권과 시집 세 권을 추천해 주셨다. 이 중에 한 권의 책을 선택할 경우의 수. 모든 책이 다 더 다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소설과 시집을 굳이 구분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냥 책이에요. 다 책 일곱 권이 있고 그 중에 그냥 한 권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죠. 그대로 일곱 가지가 되겠죠.
자, 얘는요, 사 곱하기 삼 이렇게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서도 이런 곱셈으로 우리가 경우의 수를 계산한 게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십이라고 하는 게 다행히도 이제 보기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기에도 도움을 받으시면서 아, 곱하는 게 아니라 더하는 거구나 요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경우의 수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더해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곱하는 게 아니라 더해서. 왜냐면 동시에 고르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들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일곱 가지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자, 그럼 답이 사 곱하기 삼 이렇게 해서 열두 가지가 되기 위해서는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와야 하냐면요. 소설 중에서, 소설 중에서 한 권을 선택을 하고 동시에, 이게 중요하죠. 동시에 어, 시집이네요. 시집 중에서도 한 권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 사 곱하기 삼으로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두 권을 선택한다는 얘기죠. 소설 중에 한 권, 시집 중에 한 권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 그쵸? 소설도 하나, 시집도 하나 이렇게 선택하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는요. 사 곱하기, 소설이 네 권 있죠? 시집이 세 권 있죠? 사 곱하기 삼 해서 열두 가지 경우. 자, 요렇게 해주실 수는 있죠. 근데 지금 이 문제는 그게 아니라 그냥 한 권의 책을 선택하는 거라서요. 두 개를 더해서 일곱 가지로 답이 나오시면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구십오 번의 확률 문제 또 한번 볼게요. 주사위를 던져요. 그럼 주사위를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 여섯 가지예요. 일부터 육까지. 자, 그 중에서 짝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요, 짝수가 눈이 이하고 사하고 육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그러면 이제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여섯 가지 중에 요거 세 가지. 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 약분까지 해서 기약분수로 답을 써주셔야 돼요. 음. 자, 그래서 보기에서 삼 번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삼 번. 자, 그러면 비슷하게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 물어보셔도 이분의 일이 되겠죠. 홀수도 일, 삼, 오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러면 주사위 던지는 문제에서요, 뭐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 혹은 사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또 확률을 계산을 해보실 수가 있고, 특히나 확률에서는요, 어떤 특별한 상황에 대해서는 확률이 일이기도 하고 혹은 확률이 영인 값도 나오기도 해요. 자, 어떤 경우에 확률이 영이냐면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그러한 사건에 대한 확률입니다. 자, 예를 들어 주사위를 던져요. 주사위를 던지는데 음, 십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이라고 한다면 없죠. 일부터 육까지 중에 십 이상의 숫자가 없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확률이 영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주사위를 던졌을 때 자연수가 나올 확률. 자, 여러분 일부터 육까지가 모두 다 자연수에 해당하는 숫자입니다. 던지면 무조건 자연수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무조건 일어날 수밖에 없는 확률에 대해서는요, 확률값이 일이 되는 거죠. 음. 자, 영이 되거나 일이 되는 상황, 이러한 특별한 상황도 물론 있지만 어, 이것보다는 영과 일이 아닌 이런 식으로 직접 어떤 경우의 수를 세서 어, 확률을 구하는 게 당연히 일반적인 문제이기는 합니다. 자, 그렇지만 영인 경우와 일인 경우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럼 우리 예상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영희가요, 집에서 출발해서 학교에 들른 후에 집에서 학교에 간 다음에 도서관에 가려고 하는데요. 집에서 학교까지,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길이 세 가지래요. 자, 하나, 둘, 세 가지의 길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학교에서 도서관 가는 길은요, 네 가지라고 합니다. 길이 하나, 둘, 셋, 네 가지 길이 이렇게 있다라고 할게요. 자, 영희가 집에서 도서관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요, 일단 학교까지 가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학교에서 다시 도서관 가는 게 네 가지가 있죠. 자, 그러면 얘는요, 따로따로 가는 게 아니라 집에서 갔다가 가야 하기 때문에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경우의 수 연습했던 것처럼 곱해서 전체적으로 열두 가지의 방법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어, 영희가 집에서 학교에 요 첫 번째 길을 선택을 했을 때 갈 수 있는 게 또 네 가지 존재하죠. 두 번째 길에 대해서도 네 가지, 세 번째에 대해서도 네 가지. 그래서 총 열두 가지 방법으로 도서관까지 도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열두 가지 답은 사 번에 해당하는 그러한 값이 나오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통계 부분을 좀 볼게요. 경우의 수나 확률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이제 경우의 수를 세주시면 되는데 통계에서 나오는 내용은 조금은 더 많죠. 자, 통계도 우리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배우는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삼 학년 과정에서도 배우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 아우르려면은 내용이 조금 많아지는데요. 자, 기본적으로는요, 도수 분포표 문제가 상당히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 다들 공부하셨으니까 도수 분포표가 이제 어떤 거인지는 아실 텐데, 자, 주어진 표에 각 계급별로 해당하는 도수들, 그러니까 뭐 사람 수라던가 그 자료의 개수를 이렇게 써놓은 것을 도수 분포표라고 하죠. 그래서 그 도수 분포표를 해석하는 문제. 자, 어떤 계급의 도수가 몇 명입니까? 혹은 어떤 계급 이상에 대한 도수가 몇 명입니까? 라고 하는, 자, 그러한 문제들이 아주 아주 일반적으로 조금 많이 출제가 됐었는데요.
요즘에는요, 히스토그램을 해석하는 문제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도수분포표하고 히스토그램은 거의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도수분포표는 우리가 그 자료에 대한 변량을 표로 해석하는 거라면 이 히스토그램은 막대 그래프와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그 그래프의 높이가 바로 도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도 그냥 도수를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 자료를 나타내는 방법만 다를 뿐이지 문제 스타일은 굉장히 비슷하게 나오고 있으니까. 음. 자, 히스토그램도 어떠한 그래프고 어떻게 읽는 건지 평소에 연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공부하실 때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세 개의 역할은 비슷비슷하죠. 그러니까 그래프로 나올 건지 아니면 막대 그래프로 나올 건지 아니면 표로 나올 건지 이 차이이지 그 해당하는 구간, 해당하는 계급의 도수를 구하는 그런 문제는 또 비슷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도수 분포 음, 다각형으로 출제된 적은 없지만 같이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아직까지 출제된 적은 없지만 여러분 이번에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새롭게 추가된 내용이 바로 줄기와 잎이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자, 이 아이는 우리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도수 분포표 배우기 전에, 그러니까 통계를 배우기 전에 제일 처음에 배우는 그런 내용이 바로 줄기와 잎입니다. 자료를 표현하는 방법 중에요, 도수분포표도 있지만 줄기와 잎도 있죠. 어, 자, 그래서 이러한 통계 파트에서 문제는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으나 이러한 그래프 표현하는 방법이 조금씩 바뀌다 보니 아, 줄기와 잎 그림이 또 출제가 될 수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줄기와 잎으로 어떻게 자료를 표현하고 표현된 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는 여러분 미리 대비를 꼭 해 두셔야 되는 그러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어, 교재를 보시면요, 지난 기출문제들로 이제 문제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줄기와 잎 그림에 대한 문제는 없어요. 음, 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다른 기본서, 그 다음에 다른 강의를 통해서 줄기와 잎을 충분히 배우셨을 거고 내용 자체가 도수 분포표만큼 쉽기 때문에 충분히 문제가 탁 나오더라도 기출문제 없지만 대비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음. 자, 그러면은 우리 구십육 번부터 한번 마지막 통계 문제를 다뤄보도록 할게요. 도수 분포표가 주어져 있죠. 여기는 도수도 다 요렇게 나와 있어요. 자, 수학 성적이 칠십 점 미만인 학생 수는 칠십 점 미만이면요, 항상 도수 분포표는 앞에 값이 이상, 뒤에 값 미만 이렇게 정해지게 돼요.
자, 그래서 칠십 점 미만이려면요. 칠십 점 미만이면 여기 두 계급에 해당하는 값들이겠죠. 자, 그래서 세 명, 여섯 명 더해서 아홉 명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문제 가, 어, 굉장히 간단하죠. 표가 주어져 있고 어떤 계급에 대한 그 학생 수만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칠십 점 이상 이렇게 하면은 여기 뒤에 있는 칠십 점 이상의 그 계급의 각 도수를 다 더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 특정 계급을 물어보기도 하죠. 팔십 점 이상 구십 점 미만인 그러한 계급의 학생 수가 몇 명입니까? 그럴 때에는 요 계급의 도수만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떨 때에는요. 도수 분포표에 도수가 이렇게 다 주어져 있지 않고 구멍을 뚫어 놓죠. 이 값을. 음. 자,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계급의 도수를 구하세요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푸시면 되냐면요. 전체 합계가 항상 나오게 되겠죠. 전체 합계에서 나머지 도수를 다 빼서 여기에 해당하는 그 개, 어, 도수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숫자 계산만 잘 하시면 되는 정도의 수준으로 문제가 계속 출제되고 있어요. 자, 구십칠, 구십팔 여러분 비슷하게 보실 텐데요. 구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요. 자, 수학 성적이 팔십 점 이상이래요. 팔십 점 이상이면 팔십 점에서 구십 점 혹은 구십 점에서 백 점. 여기 두 계급에 해당하는 도수를 물어보는 거겠죠? 팔십 점 이상이면은 그 계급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팔십 점 이상인 계급을 모두 다. 자, 그래서 여덟 명과 한 명 더해서 아홉 명 도수 나오면 됩니다. 답은 사 번이고요. 구십팔 번도 보시면요. 자, 삼십 명의 충치를 이제 조사한 표인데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이런 식으로 특정 계급의 도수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도수가 큰 그 계급을 물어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럼 도수 분포표에서 도수를 보셨을 때 가장 도수가 많은 학생 수가 제일 많은 계급을 골라주시는 거예요. 여기 열두 명으로 제일 많죠? 자, 물어본 것은 그것의 계급입니다. 계급은 여기 이 나는 구간, 이것을 바로 계급이라고 하는데 두 개 이상, 네 개 미만 이렇게 되네요. 두 개 이상, 네 개 미만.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죠. 자, 그 다음에 구십구 번 보시면 이 표를요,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낸 거예요. 세 명에서 여섯, 어, 세 명, 세 시간이죠. 이 단위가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 요렇게 한 칸 올라왔으면 한 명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섯 시간에서 아홉 시간이 요렇게 두 칸 올라왔으면 두 명. 자, 이런 식으로 표가 아닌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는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 바로 히스토그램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요, 문제는 똑같아요. 음. 자, 봉사활동 시간을 열다섯 시간 이상, 열여덟 시간 미만으로 실시한 학생 수, 도수를 결국에 또 물어보게 되는 거죠. 자, 열다섯 시간, 열여덟 시간이면 이 가로축에 열다섯에서 열여덟 시간 요 직사각형의 높이를 보시면 돼요.
자, 이 직사각형의 높이가 팔이라고 나와 있죠? 그럼 이 계급이 바로 여덟 명에 속하는 그러한 계급이 됩니다. 답은 삼 번 여덟 명으로 골라주시고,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열다섯 시간 그냥 이상인 학생 수를 구해라 라고 하면은요, 제한이 없으니까 열다섯 시간 이상이면 여기 뒤를 다 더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럴 때에는 열여덟에서 스물한 시간이 여섯 명이니까 요거까지 같이 해서 전체적으로 뭐 열네 명 이런 식으로 또 대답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음. 자, 어렵지 않게 히스토그램 문제도요. 문제 물어보는 질문은 비슷해요. 하지만 표 자체가 그래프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음. 자, 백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히스토그램에서요. 자, 백 분 미만인 영화의 편수는요. 백 분이 지금 여기 있죠. 미만이니까 이거보다 왼쪽으로 가야 하고요. 구십 이상 백 분 미만이 아니라 그냥 백 분 미만이라서 여기까지 모두 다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자, 팔십 이상 구십 미만에 대한 도수가 사이고요. 네 편. 구십 이상, 그 다음 백 미만에 해당하는 도수가 여덟 편이네요. 음. 자, 그럼 백 분 미만인 걸 모두 다 더해주시게 되면 열두 편이 나오겠죠? 열두 편에 해당하는 답은요, 이 번, 여기 이 번에 나와 있는 이걸로 골라주시면 돼요. 음. 자, 그래서 기출문제는요, 통계 부분에서는 이런 식으로 도수와 관련된 그러한 값을 찾아내는 문제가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예상 문제 보시면은요, 어, 표 하나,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 하나, 요렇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십육 번은요, 은준의 반 스물다섯 명 똑같죠? 그런데 이제 도수분포표가 아니라 히스토그램에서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여러분 사실은 히스토그램 같은 경우에는요, 막대 그래프랑은 조금은 좀 달라요. 똑같으면 용어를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겠죠. 그래서 히스토그램은 여기 사이사이에 간격이 없어야 되거든요. 직사각형이 조금 다닥다닥 붙어서 이렇게 좀 그려져야 되는데 그림상의 오류가 조금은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문제 푸시는 데에는 지장이 없어요. 그쵸? 어차피 우리가 이 도수를 읽는 거기 때문에 이 높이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구해야 하는 것은요, 사십 점 이상인 학생입니다. 자, 지금 계급 자체가요, 계급의 크기가 이십으로 이렇게 끊어놨는데 영 점에서 이십 점, 그 다음에 이십 점에서 사십 점, 사십에서 육십, 육십에서 팔십, 팔십에서 백이에요. 자, 그럼 사십 점 이상은 여기가 사십 점이기 때문에 요 이상이니까 요거 다, 요 세 계급에 대한 도수를 모두 더해서 계산을 해주셔야 되겠죠. 음.
자, 사십 점에서 육십 점 같은 경우에는요, 이 도수 왼쪽을 쭉 따라가서 여기 있는 세로축의 도수를 읽게 되면 아홉 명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육십에서 팔십 점에 해당하는 계급의 도수는요, 쭉 따라가 보시면 일곱 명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쭉 따라갔을 때 세 명 나오죠. 그러면 사십 점 이상인 그러한 학생 수는 모두 다 더해서요. 더했을 때 세 명에서 일곱 명 더하면 열 명이고요. 거기에 아홉 명까지 더해서 열아홉 명, 답은 이 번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만약에 문제에서요, 사십 점 미만인 그러한 학생 수를 구하라고 한다면 사십 점 미만이면 왼쪽으로 가시면 되죠. 영 점에서 이십 점부터 이십 점에서 사십 점까지 해가지고 두 계급의 도수를 더해주시면 되고, 자, 어떤 또 특정한 계급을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십 점에서 육십 점까지 학생 수, 그럼 요 계급에 해당하는 도수만 또 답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히스토그램, 그 다음에 도수 분포표에서 여러분들이 도수를 잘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가끔씩 계급을 물어보기도 하기 때문에 그 계급도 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기출문제에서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여기 나와 있는 히스토그램, 그 다음에 도수분포표에 대한 문항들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시험 대비를 하시는 중이시라면요, 줄기와 잎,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었죠. 새롭게 여러분, 어, 들어온 개념이기 때문에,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새로 추가된 개념이기 때문에 줄기와 잎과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이 도수를 좀 해석을 해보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기본서라든가 다른 강의에서 여러분 줄기와 잎 그림도 충분히 좀 보신 후에 좀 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출문제에서 우리 빈출되는 문제들 한번 쭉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자, 기출문제가 다 다룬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추가적으로 이제 필요하시면 기출문제 강좌도 또 따로, 따로 수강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